야, 저 누구야? 보고 니플밴드 누구야? 보고 니플밴드 나와, 씨발. 당신 미쳤습니까, 휴먼? 미쳤습니까?
소중한 걸 지켜주겠다는 의미.
내 소중한 걸 네가 왜 지켜줘? 내 소중이를 <laughs> 소중이가 아니라.
자꾸 소중이 고니.
아, 씨발, 소중이 고니. 소중이 고니가 뭐야? 이상하잖아. 소중이
이모 맛있나요? 저도 한 입만 주시면 안 되나요?
김대환님이 강제 퇴장 처리되었습니다.
좋아, 이니니. 좋다. 내가 딱 보자마자 딱 이니니 쳐다봤어. 저 새끼 맨날 방송 키면 와가지고 처음부터 이모 이모 거려, 씨. 한입 달란 말에 화가 났냐고요? 네? 아니, 자꾸 이모 이모 거리잖아요. 우리 매니저 1tier야. 미쳤어. 반응 속도 말 안 돼. 저기 어딜 봐서 35살이 반응 속도냐고.
보고니님 35살이었어요.
아니요, 아니, 아니. 매니저. 아니, 매니저가 나 말고 얘들아. 무슨 내가 35살이 무슨 소리야? 밥 먹는다 그만해. 이거 얼굴에 붙는다. 이거 뿌릴 거야. 딱대.
이모 맛있게 드세요. 오늘도 화이팅.
병신 같은 새끼 저거. 아, 씨. 짜증나. 아, 대환이 개새끼. 누나 2년 전 헤어진 전 여자친구 어머니한테 카톡 왔는데 무슨 의미일까요? 의미 부여를 하고 싶으면 뭐라고 왔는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. 강북 <laughs> 먹쟁이 씨, 먹쟁이래. 오랜만에 생각나서 연락했다고 카톡 왔어요. 헤어진 전 여자친구의 어머니? 어머, 나 이거 뭐야? <laughs> 뭐야, 왜 책상에 이게 있지? 나 자연스럽게 손에 쥐고 있었네. 나이 많은 사람도 호두알 돌리듯이 나 왜 이거 쪼물딱쪼물딱 하고 있냐? 이거 뭐야? 병은 없고 왜 뚜껑만 있어? <laughs> 아, 진짜 당황했네, 뭔가 이거. 글쎄, 나는 2년 전 헤어진 전 여자친구한테 카톡이 왔으면 모를까? 전 여자친구 어머니한테 카톡이 왔으면 큰 의미 부여를 할 건 없을 것 같은데? 그냥 안 붙여? 그분한테 당신이 좀 좋은 기억으로 남았어서 그냥 잘 지내나 하고 그냥 그런 느낌으로? 그런 것 같아. 왜? 그 여자친구한테 너가 미련이 좀 있나 본데?
시청자 고민 상담이나 해주자.
내가 맨날 시청자 고민 상담 해준다고 하면 고민 상담 안 한다고 이 새끼들. 고민이 없어 얘네는. 뭐 대가리에서 꽃받치는 애들 너무 많아.
1년 넘게 사귀고 있는데 같이 있을 땐 괜찮은데 따로 있을 때 서로 표현이 너무 없어서. <gasps> 근데 나 예전에 썸 타던 남자애가 저런 이야기를 했어.
낯선 아이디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만날 때는 너무 연인 같고 좋은 느낌인데 뭔가 떨어져 있으면 너무 뭔가 남이 된 느낌이라는 거야. 그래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 근데 뭐 카톡으로 막 살갑게 막 이모티콘 쓰면서 막 자기야 사랑해 오늘도 보고 싶어 이런 거 해야 되는 거야? 별로 안 보고 싶으면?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? 아, 이게 저런 사람이 있더라. 나는 반대로 이제 여자의 입장이었던 적이 있어서 지금은 만나는 횟수도 줄어들어서 더 심하다고. 뭐 얼마나 만나? 일주일에 한 번은 만나? 나는 일주일에 한 번 만났거든 그때. 근데 그건 어떻게 해결이 안 돼? 그 여자 성격인 거 아닐까? 각자의 연애 성향인 거 같아. 내 성향이랑 비슷한 듯? 그 여자가? 막 그렇게 막 연락하고 막 전화하고 막 이거 너무 뭐 어느 정도는 해도 여친이랑 같은 말 한다고. 놓치기 싫은데 너무 좋은 애라. 그럼 너가 감수해야지. 나중에 뭔가 사회생활을 하고 직장생활을 하거나 뭐 자기 일을 하게 되면은 여자친구의 마음을 조금씩 이해하게 될걸? 너도 혼자 있고 싶고 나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그 순간이 올 거야. 그러면 이제 그때 알지. 아, 그때 걔가 그래서 그랬구나. 내가 그걸 몰라가지고 그 좋은 여자를 놓쳤네 하면서 땅을 치고 후회해라 이놈아. <laughs> 땅을 치고 후회할 것이다 이놈. <laughs> 아니, 갑자기 기승전 저주가 됐네. 아니야. 아, 진짜 기본적으로 약간 커플한테 좀 별로 이렇게 좋은 감정이 없어서. <laughs>
나 여기서 상처 더 받은 것 같아.
아니, 저주한 건 아니고. 그럼, 아, 근데 저 남자, 저 친구 입장이 나는 뭔지 알 것 같아서 되게 혼자 힘들 거야. 그러다가 결국에는 어느 한쪽이 지쳐서 점점 삐그덕하다가 헤어진다니까? 저런 남자는 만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아니, 헤어지라는 건 아니고 결국엔 헤어질 것이다, 이놈들. 헤어지고 나중에 네가 그 여자의 입장을 공감하게 되면 네가 후회할 것이다.
나는 잘 따라가고 있는 중이라고 크키키키키. 근데 그냥 가끔 너무 할 때가 있어서 고민이라고 크키키키.
그거야. 잘 따라가고 있어. 아쉽게 됐네. <laughs> 이렇게 또 한 커플이 깨지는데 아쉽게 됐구만. 그럼 예쁘게 만나라 이놈아. 좋은 여자라고, 지여친 좋은 여자라고 하는 거 보니까 뭐 오래 갈 것 같긴 하네. 너가 조금 이해해줘. 답이 없지 뭐. 기다려봐. 쟤 아이디 뭐야? 좋다. 너 하나 줄게. 기다려봐.
행복해라 씨. 어때? 현실적인 나의 고민상담.
어이가 없네.
저렇게 처음 온 건방이나 여자친구 때문에 고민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. 우리 방은 뭐 고민 얘기할 사람이 없잖아.
뭔 소리야?
아니 있어? 아니 말해봐. 너네 뭐 여자 고민 얘기할 사람이 있어 우리 중에? 있어? 있냐고! 날 배신하는 거야? 우리가 연애 중일 거라고 생각이라도 해보라고. 아이 불가능하지. 야 그럼 너네도 내가 연애 중일 거라고 생각해봐. 사실 나 뒤로 다 감고 있잖아 지금. 장난 아니야. 내가 말했지 월화수목금 나 남자친구 바뀐다고. 맨날 바빠. 아 있지. 무슨 소리야. 항상 있지. 누나는 절대 있을 수가 없어. 조용히 해! 공기를 감네. 조용히 해!